이거 타고 한정거장 가면 중국 본토예요. 지금 홍콩.
바뀌겠습니다.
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중국으로.
넘어가서 신호 줘볼게요. 이거 느낌상에 안 꺼도 될 것 같은데, 핸드폰은 자동 차단되는데 넘어가면은 이거 될 것 같은데 느낌에 한번 넘어가서 해볼게요.
오케이.
서울 나오세요.
여기는 서울입니다. 중국 본토 들어갔습니까?
예, 넘어왔어요. 단말기 안 끄고 넘어왔는데 자동으로 넘어오네요. 지금 이미그레이션 나왔습니다.
잘 들리고 있어. 끊기진 않아. 약간 음이 끝에 뭉그러졌어, 약간.
아, 예, 담배 물고 있어 가지고요. 알겠습니다. 이동합니다. 다른 데로.
알겠습니다.